각 사람의 은혜가 되는 찬양과 사연들을 함께 나누는 도흥 유튜브 내 맘에 한노래 있어 진행자를 맡은 조성원 전도사입니다. 1회 방송이 나가고 나서 정말 반응이 폭발적이라고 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편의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은혜를 많이 받으셨다고 하는데요. 오늘 그 기세를 몰아 두 번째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우리 도흥교회의 밝은 햇살, 도흥교회의 써니, 우리 이선희 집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도흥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네, 집사님 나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 자리에 앉아서 계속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럴까요?
반갑습니다, 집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도흥교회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아동부 교사를 섬기고 있고 또 찬양 대원으로 섬기고 있고 또 예배 전에 찬양을 하는 찬양팀의 소속으로 또 섬기고 있는 이선희 집사입니다.
네, 얘기만 들어도 교회에서 하는 일이 굉장히 <laughs> 많으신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특별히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와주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네. 불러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내 마음의 노래에 있어라는 코너를 통해서 도흥교회 성도님들의 신앙 고백을 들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러면 오늘 집사님께서 나눠주실 찬양, 집사님께서 가져오신 찬양, 집사님 마음에 있는 그 한 노래는 무엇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제가 학창 시절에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곡을 굉장히 많이 불렀고요. 지금은 또 하나님의 은혜라는 찬양을 굉장히 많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찬양.
네네.
네, 저도 그 찬양 되게 좋아하는데, 네, 그 하나님의 은혜 찬양 안에 간증으로 고백하고 싶은 내용이 무엇인지, 네, 성도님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 네. 첫 가사가 나를 지으신 이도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도 하나님 이렇게 시작되는 찬양인데요. 그 찬양을 부를 때마다 정말 하나님께 무한한 사랑을 느끼는 것 같아요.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제자로 삼으시니까 너무나 감사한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오고 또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거에 대한 감격이 있다는 얘기죠.
네. 네네, 그렇죠.
네. 구체적으로 그 찬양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은 네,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이 찬양을 좋아하게 된 계기는 작년 한 해는 정말 나한테 너무나 힘든 한 해였습니다. 우리 도흥교회 성도님께서도 다 알다시피 또 수술도 하게 되었고 또 병원 입원도 한 4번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을 듣고 부를 때마다 또 마음속에 찡한 아주 감격이 있었습니다.
아, 네. 그 아픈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할 수 있어서 은혜가 많이 되었다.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특별히 그 하나님의 은혜 찬양 가운데 좋아하는 가사나 구절이 있다면 나눠주시죠.
후렴 부분입니다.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이렇게 후렴 부분이 시작되는데 정말 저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갚을 수 있는 은혜가 무엇인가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나의 삶 가운데서 넘쳐나니 너무나 감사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네, 오늘 이선희 집사님의 마음속에 있는 그 찬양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네.
우리 성도님들 뒤에 찬양이 이어지니까 계속해서 그 은혜를 쭉 이어서 묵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집사님 새해 소망하시는 것들 그리고 기도 제목이 있다면 성도님들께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올 한 해 소망은 작년에 생겼던 코로나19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데 제일 걱정인 것은 공적인 예배가 어서 빨리 회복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한번 해보고요. 또 기도 제목은 또 올 한 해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또 복된 한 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오늘 내 맘에 한 노래에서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게스트 이선희 집사님 그리고 진행자 조성원 전도사였습니다. 오늘 특별히 마무리 멘트를 이선희 집사님께서 이제 정해주셨는데 창세기에 있는 구절이라고 합니다. 우리 함께 외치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복이 되십니다.
당신은 복이 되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복이 되십니다.
당신은 복이 되십니다.
아, <laughs> 당신은 복이 되십니다.
당신은 복이 되십니다.
이렇게 갈게요. 네. 이렇게 연습. 네. 당신은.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은혜, 한량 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